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사연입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이혼을 진행 중인 삼십 대 여자입니다. 저는 정말 제가 잘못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남편과 미리 다 이야기했고 합의했고 전 그대로 행동했을 뿐인데 남편이 난리 난리 아주 난리를 치면서 그 사람과 같이 못 살겠어. 이혼해. 우리 사이를 그만두자 고했습니다. 어차피 지금이 아니라도 우리가 언젠간 헤어지게 될 거라면 지금 헤어지자고 했고 어쨌든 결론적으로 저희는 이혼을 결정한 것입니다. 이혼을 진행 중인 지금까지도 남편도 시어머니도 제가 이상하다, 제가 이기적이다 하지만 전 그들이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삼 년 전 남편과 결혼을 하였습니다. 시댁으로는 홀 시어머니와 결혼한 손윗 시누이가 있습니다. 저희가 결혼할 당시 저희는 시댁과 십 분 거리에 신혼집을 마련하였습니다. 사실 위치상 제 회사와 거리가 멀었지만 남편이 결혼할 때 모든 걸 제가 원하는 대로 맞춰줄 테니 딱 하나 시어머니와 가까운 곳에 신혼집을 얻고 싶다고 했습니다. 자식들 키우느라 고생만 하신 어머니 가까이에 살며 챙겨드리고 싶다고요. 남편의 큰 아량에 어떤 불평도 불만도 없었어요. 회사가 좀 멀어지긴 하지만 그건 제가 조금만 부지런을 떨면 되니까요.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상관없다고 생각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어머님 때문이었어요. 좀 의아하시죠? 어머님께서 저희의 연애 때부터 항상 되게 해오던 말씀이 있습니다. 어머님, 당신께서 절대 자식들과 함께 살 생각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어머님께서 십오 년간 시어머님을 모시고 살았었는데 자식 부부만 불편하고 힘든 게 아니라 시부모 입장에서도 불편한 겉투성이고 편안해야 할 집이지만 편안한 옷차림을 하지 못하는 것도 부부 싸움이나 친구분들을 집으로 모시는 일도 불편하고 부모도 마찬가지라는 걸 봐왔기에 어머님의 절대 저희와 합가를 할 생각 따위 없다고 자식들의 집안 일에 관여할 생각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냥 적당한 거리에 살면서 사위도 며느리도 아닌 딸과 아들 종종 보면서 지내면 그것 이상 바라는 것도 없다고 하셨어요. 저희가 연애한 삼 년간 한결같은 말씀을 하셨고 쿨하면서 독립적인 어머니의 모습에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너무 순진하게도 그 말을 그대로 믿었어요. 결혼을 준비할 때 양가에서 오천만 원씩 도움을 주셨습니다. 원래는 저희 능력으로 준비를 하겠다고 했는데 어머니께서 한사코 당신께서 오천만 원을 도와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서 시댁에서 도움을 주시는데 당신들께서 아무 도움도 안 주는 건 아닌 것 같다고 하시며 똑같이 오천만 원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결혼을 준비하는 데 있어 여유자금이 너무 많이 생겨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오천만 원은 집을 사는데 보태 전세에서 매매로 변경해 구입을 하기로 했고 나머지 오천만 원은 이천오백만 원씩 나누어 양가에 되돌려 드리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결혼하면서 모아두었던 돈은 거의 다 소진이 되는 것이었기에 우리 손에 쥐고 있어야겠다 생각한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고 저와 남편의 뜻은 일치했습니다. 얼마 뒤 우리는 결혼을 했습니다. 행복한 결혼식과 신혼여행을 마치고 신혼집으로 가는 길에 은행에 들려 양가에 드릴 이천오백만 원을 각각 수표로 찾아 시댁에 먼저 인사를 갔어요. 친정 식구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는 미리 준비해둔 이천오백만 원을 친정 부모님에게 드렸습니다. 그러자 부모님께서 이게 웬 돈이냐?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집 사는데 보태 쓰고 절반만 사용하고 나머지 절반은 돌려드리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친정 부모님께선 그러지 말라고 되받을 생각하고 준 돈 아니라 사실 결혼하는데 준비했던 돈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덕분에 전세로 준비하던 신혼집을 매매로 하게 되었으니 충분하다. 살면서 나머지 이천오백만 원도 갚아드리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열심히 살겠다고 시작을 조금 더 나은 상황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저의 부모님께서는 더 해주지 못해 미안할 뿐이라고 그럼에도 이렇게 기특한 생각을 해주어 고맙다고 하십니다. 다음 날 우리는 시댁으로 향했고 엄마는 결혼하고 첫 시댁에 가는 저희 부부의 양손에 이바지 음식을 바리바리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이바지 음식을 가지고 시댁에 도착하니 어머니께서는 감격스러워하시며 당신 아들이 언제 이렇게 커서 가정을 이루었냐 며 제 남편을 안아주시며 눈물도 흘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게는 사돈께서 뭘 이렇게나 챙겨주셨냐며 감사하다고 꼭 전해달라 고 하셨습니다. 이후 우리 부부를 보러 온 시누이 가족과 어머님과 다 같이 식사를 하며 훈훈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날 저녁 시누이 가족이 돌아가고 나서 어머니께도 이천오백만 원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께선 이게 웬 돈이냐 고 물으셨고 친정 부모님께 말씀드린 것과 같이 말씀을 드리며 받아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께서는 저희 마음을 감사하게 받겠다고 하십니다. 저희 부부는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집안일은 정확히 반으로 나누었습니다. 물론 언제나 그렇듯 둘의 의견은 일치해요. 언젠간 제가 출산과 육아로 일을 그만두게 된다면 그땐 제가 오롯이 집안일 혼자 하겠지만 맞벌이를 하는 이상 정확하게 분배를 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생활비도 정확히 반반으로 부담하기로 했죠. 저는 식사 준비, 청소, 세탁기 돌리기를, 남편은 설거지, 쓰레기 정리, 빨래 정리를 담당하기로 했고 저희는 각자 맡은 일에 불평불만 없이 잘 해왔기에 각자 회사에서 힘든 일을 하고 와서도 맡은 집안일을 잘 해내어서 나름 집안일도 잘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물건 각자, 어지럽히는 건 각자 정리하고요. 그런데 평탄한 우리의 결혼 생활은 시어머니로 인해 삐걱대기 시작했습니다.
엄밀히 따져보면 어머니와 남편 때문인 게 맞겠네요. 어머님은 우리의 결혼 생활에 대해 전혀 간섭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절 시집살이 시키신다던가 안부 전화 강요, 지나친 연락 이런 것도 없었죠. 다만 결혼하고 한 달 정도 뒤부터 남편이 퇴근길에 어머님 댁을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거리가 가깝기도 하고 뭐 그걸 떠나 아들이 엄마를 만나고 오는 걸 굳이 제가 된다, 안 된다 할 필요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남편이 어머님 댁에서 저녁을 먹고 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게 왜 문제냐고요? 저는 평소 남편보다 퇴근 시간이 한 시간 빠릅니다. 그렇게 퇴근해서 저녁을 만들어주죠. 퇴근하고 오자마자 블로그와 유튜브를 뒤져가며 식재료를 손질하고 저녁을 준비합니다. 처음에 남편이 어머님 댁에 들렸다 집에 와서 저녁을 먹었어요. 아무리 늦게 와도 저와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시댁에서 맘먹고 오더라고요. 처음 몇 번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인분을 준비하다 보니 그럴 땐 저 먹을 만큼 먹고 남은 건 냉장고에 넣어두고 다음에 먹기도 했어요. 매일 그렇게 함께 먹을 분량으로 저녁 준비를 다 해놨는데 불규칙하게 어머님께서 먹고 오고 나니 어중간하게 음식이 남아 다음날 먹기도 하고 버리기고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웬만해서 저녁은 집에 와서 먹어. 그렇지 않을 거면 미리 연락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 혼자 먹을 분량을 하든 대충 알아서 챙겨 먹겠다. 고요. 남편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고 미안해하면서 알겠다고 어머님께 잘 말씀드려서 집에 와서 먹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렇게 말한 다음 날도 시댁에서 먹고 오더군요. 솔직히 너무 짜증이 났어요. 전날 남편이 너무 미안하다며 제가 해준 오징어 볶음이 먹고 싶다고 다음날 저녁에 오징어 볶음해서 맛있게 같이 먹자고 해서 퇴근하는 길에 오징어 두 마리 사서 볶으면서 남편을 기다렸는데 또 오지 않으니 말이에요. 분명 어제 이야기했는데 집에 와서 저녁을 먹는다고 바로 다음날 말도 없이 또 시댁에서 먹고 오니 너무 화가 나더군요. 그래서 그날은 남편이랑 좀 다퉜습니다. 자기야, 내가 어제 이야기했잖아. 어머님 댁에서 저녁 먹고 오는 거 괜찮아. 괜찮은데 미리 말은 해달라니까. 오늘은 집에 와서 먹는다며 오징어 볶음 해달라며 그래서 다 준비해놨는데 전화도 안 받고 연락도 안 되고 이제 와. 내 말이 우스워? 내가 우스워? 우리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이렇게 싸워야 해. 아니, 어, 밥 안 먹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엄마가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 볶음을 해놔놨더라고. 그러면서 먹고 가라는데 그냥 나올 수가 있었어야지. 아, 엄마가 서운해 하실 수도 있고. 그럼 말이라도 해주던가. 내일 어머님 댁에 저녁 먹고 올 거야. 그럼 어떡하라는 거야? 최근 두 달 동안 당신이 집에서 밥 먹은 것 일주일도 안 되잖아. 이건 음식 낭비야. 내가 혼자 다 먹는데도 한계가 있어. 알았어. 그러면 저녁은 엄마 댁에서 먹고 올게.
솔직히 하루 중 남편과 대화 시간이 저녁 시간뿐이에요. 아침에 출근 시간이 달라 각자 준비해 각자 출근하기 바쁘기 때문에 신혼인 만큼 저녁 시간이 너무 기다려졌습니다. 같이 저녁을 먹으며 그날 있었던 이야기들을 소소하게 하는 게, 그리고 싸가지 없는 남편의 애교를 보는 게 행복하거든요. 그런데 결혼 몇 개월 만에 그런 소소한 행복을 어머니께 빼앗긴 기분이 들더라고요. 어머님 댁에서 저녁을 먹고 오는 남편은 점점 집에 오는 시간이 늦어졌고 심할 때는 집에 오자마자 씻고 잠만 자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남편에게 저녁 먹고 오는 건 이해하겠지만 집에 와서 한 시간이라도 나랑 시간을 좀 보내게 일찍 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하는 소리가 저녁을 먹고 나면 어머님이 남편에게 그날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셔서 그거 들어드리다 보면 시간이 이렇게 훌쩍 간다고 합니다. 결혼 전에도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가면 어머님이 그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내가 어디까지 이해해야 하나 싶었지만 혼자 시어머니가 적적하셔서 그러려니 자식들 모두 취직 시집 장가 보내고 혼자 지내시는 것을 적응하시길 기다려 드리지자는 나름의 좋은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결혼 이 년 차 임신을 했습니다. 임신을 알게 되자마자 오 주 정도부터 입덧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입덧이라는 거 말만 들어봤지 이렇게 고통스럽고 힘든 줄 몰랐습니다. 밥을 먹는 거 둘째치고 음식을 할 수도 없더라고요. 아침에 내 속에서 나는 냄새도 속이 울렁거려 더군다나 남편은 임신을 한 제가 입덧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보더니 집안일이며 식사 챙겨주는 것을 최대한으로 함께 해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아침에도 그날 그날 제가 먹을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준비해주고 출근을 했고 퇴근해서도 무엇이라도 잘 먹이기 위해서 이것저것 만들어주려고 했어요. 그때 그나마 제가 무난하게 먹을 수 있었던 것은 흰죽이었습니다. 그마저도 어떤 날은 컨디션에 따라 그 흰죽 냄새도 싫더라고요. 하지만 살기 위해 먹었습니다. 입덧으로 못 먹어도 아기에겐 아무 문제 없다지만 엄마인 제가 신경 쓰였어요. 어떻게든 먹으려고 했어요. 제가 임신을 한 뒤 남편은 절 챙기기 위해서 퇴근하면서 어머니께 들리지 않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물론 남편이 그런 말들을 어머니께 말씀드렸으니 저도 남편도 당연히 어머님이 이해할 줄 알았습니다. 남편이 퇴근길에 어머님 댁에 가지 못한 지 이 주째 되던 어느 날 어머님이 남편에게 전화해서 외로우시다고 당신께서 노년에 이렇게 살려고 자식들 그렇게 온 정성으로 키운 게 아니라고 하시며 대성통곡을 하시더라고요. 옆에 있는 제게도 똑똑히 들릴 만큼 크게 말입니다. 결국 전화기 너머로 통곡을 멈추지 않는 어머님으로 인해 남편이 어머님 댁으로 갔고 그날은 집에 오지 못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진정이 되지 않는다며 도저히 혼자 두고 집에 오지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이해가 안 되었지만 어떻게 하겠어요. 그 날린 걸. 다음 날부터 다시 남편은 저녁마다 퇴근하고 집에 오기 시작했습니다. 전 남편이 시댁으로 갈 줄 알았는데 그런데 며칠 뒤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당신께서 여기저기가 아프다며 혼자 지내다 사라지기라도 할까봐 겁이 난다고요. 그래서 그 정도로 건강이 안 좋으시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 연세 이제 딱 육십이신데 말이에요. 물론 육십 대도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정말 건강 체질이거든요. 취미로 스쿼시에 등산하실 만큼 건강하십니다. 그런데 당신 건강이 안 좋아 쓰러지실까 걱정이 된다며 합가하자는 겁니다. 합가요? 갑자기 대체 왜? 분명 저희가 결혼할 때만 해도 어머님, 당신 입으로 합가는 싫다고 하셨습니다. 각자 편안하게 살자 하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합가라뇨? 말도 안 되는 논리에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당신께서는 아들을 못 보고 살 수는 없다고 하십니다. 딸을 시집 보낼 땐 괜찮았었는지 생각하지 못했는데 아들 장가 보내고 나니 하루 단 일 분도 살 수가 없답니다. 밤에 잠도 안 오고 마음이 헛헛한 게 눈물만 나신다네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제가 임신한 상황을 이해는 되고 아들을 봐야 했기에 고민을 하다 내린 결론이 아들을 볼 수 있는 방법이 합가인 것 같다고 하십니다. 어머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런 제게 어머님은 너도 아들 낳아봐라 라고 하시더군요. 진짜 기가 막혀서 그날 저녁 남편에게 어머님이 하신 말씀을 이야기하며 전 도저히 이해를 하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어머님과의 합가는 절대 못하겠다고 했어요. 남편은 일단 알겠다고 자신이 중간에서 노력을 해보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음날 퇴근하고 집에 오니 어머님이 집에 들어와 계시더라고요. 대체 어머님이 어떻게 우리 집에 와 계신지 이해가 안 되어 기가 막힌 표정을 하고 있으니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아들이 비밀번호 알려줘서 들어온 거지 내가 현관 따고 들어온 거 아니야 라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정말 남편이 어머님에게 비밀번호를 알려주었더군요. 또, 또 어머니가 울고불고 하신 거죠. 남편은 말뿐 어머님의 고집을 꺾지 못하고 그냥 휘둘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 당신 혼자 우리와 합가를 하는 것을 결론 내리셨고 바로 부동산에 집을 내놓았지만 팔릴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겠다며 또 눈물 바람으로 제 남편에게 전화를 해 비밀번호를 받아내어 집으로 밀고 들어오신 거였습니다. 상황이 너무나 스트레스더라고요. 안 그래도 성격이 예민한데 극도로 예민해져 스트레스가 극에 달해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더군요. 정말 어머님은 가실 생각을 하지 않았고 남편과 제가 조금만 분위기가 안 좋거나 언성이 높아지면 무슨 일이냐고 자신 때문이냐며 손도 뻗으셨습니다. 그것만 해도 너무 힘들었는데 어머님께서는 제가 출근해 있는 동안 제가 정성으로 갖고 온 집안 살림을 다 만지고 인테리어와 마저 당신의 기호에 맞게 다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내 스타일대로 해놓으면 어머님은 제가 출근해 있는 동안 다시 당신 스타일로 바꾸기도 하셨습니다.
그저 하루 이틀 계시다가 가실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저와 합가를 하시려는 것 같아 남편에게 대체 어머님이 언제 가시냐고 물었더니 자신도 잠시 어머님의 마음을 위로해드리면 될 줄 알았는데 지금 하시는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저와 합가를 하시려는 것 같다. 아무래도 그렇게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정말 분란을 일으키고 싶지 않았는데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어머님에게 직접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니, 저희 합가에 대해 이야기된 부분 없었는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밀고 들어오시니 제가 너무 힘이 들어요. 힘들다고? 네가 뭐가 힘드니? 어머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긴 저희 집이잖아요. 내 아들 집이기도 하지. 어머니께서 분명 저희 결혼할 때 합가는 절대 하지 않으시겠다면서요? 그런데 갑자기 왜 이러세요? 내가 우리 아들이 보고 싶어서 못 살겠어. 처음엔 합간 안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아들 하나인 집에 시집온 네 팔자라고 생각해라 라고 하십니다. 전 절대로 합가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지만 어머님은 당신 할 말씀만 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리시고 남편은 어머니와 제 사이에서 양쪽 눈치만 보느라 어쩔 줄을 모릅니다. 그렇게 어머님이 우리 집으로 오신 지 일주일째 되던 날 하혈하게 되었고 그대로 전 아이를 잃었습니다. 유산하게 된 게 어머니 때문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십칠 주까지도 건강했던 아이가 어머님이 오시고 돌연 잘못되었거든요. 임신의 안정기란 없다곤 하지만 사 개월에 막 넘어가기 직전에 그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아이를 잃고 나자 남편도 어머님도 너무나 원망스러워 집에 가기 싫었습니다. 그렇게 어머님께서 이제 괜찮냐고 전화를 하셔선 아이가 잘못된 게 모두 제 탓이라고 하네요. 제가 유별나고 예민해서 애를 지키지 못했다고요. 게다가 남편은 그냥 우리와 인연이 아니었던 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랬던 저랬던 우리 아이가 그렇게 떠났는데 어떻게 저렇게 가볍게 이해를 하나 싶어 기가 막혔습니다. 그 순간 정말 이혼해야겠구나 싶더군요. 인간 같지 않은 사람들이랑은 가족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세상 깨달았습니다. 수술 후 친정으로 가 일주일간 회복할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친정에 있던 그 일주일간 남편은 제게 한번 와보지도 않고 어머니와 지냈습니다. 물론 전화는 왔지만요. 일주일 뒤 집으로 돌아가니 우리 신혼집은 완전히 시어머니 화되어 있었습니다. 아주 어머님이 살판 나셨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이미 남편과 갈라서려고 마음을 먹었기에 그런 상황에 개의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에게 따지고 물을 걸 물어야 됐더군요. 그래서 그날 퇴근하고 남편에게 당신 어떻게 수술하고 일주일이 지나도록 한 번을 날 보러 오지 않을 수가 있어?
당신의 친정에서 잘 지내고 있는데 내가 가면 당신이 신경 쓰이잖아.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장인 장모님이 잘 챙겨주실 걸 아니까, 믿으니까. 이제 보호자는 당신 아니야. 그렇지만 당신이 부모님이랑 있는데 뭘, 아 진짜 그래서 그랬어. 내가 당신 보러 가면 엄마 혼자 있는 것도 있고. 순간 그 말에 인내심이 또 끊어지더군요. 남편은 그 말을 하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너 마마보이야? 뭐, 무슨 말을 그렇게. 저의 그 말에 어머님도, 뭐, 마마보이 너 우리 아들한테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이렇게 잘 자란 성인한테 마마보이라니. 어머니 형님이 저와 같은 상황이라도 이렇게 나오시겠어요? 무슨 너 같은 상황, 유산? 우리 딸은 건강해서 유산 그런 거 하지도 않고 애 셋 잘만 낳았다. 네가 유난이라서 그래, 유난스러워서. 아우, 진짜 어머니, 저 어머니와 함께 못 살아요. 아들 결혼 생활 원만하길 바라시면 어머님 댁으로 돌아가세요. 아이고 기가 막혀서 그런 꿈일랑 깨라. 그저께 집 나갔어. 이제 나갈 데도 없어. 그러니 그냥 받아들여라. 아, 그런 거예요? 이제 무조건 합가인 거예요. 그럼 당연하지, 합가야 합가. 이제 현실이 와닿니? 네가 이렇게 나올 것 같아서 내가 준비한 게 있다. 라고 하시더니 어머님이 제게 그 봉투 하나를 던져줍니다. 정말로 무심한 듯 기분 나쁘게 위에서 아래로 툭 던지셨어요. 애야, 이거나 받아라. 이게 뭐예요? 결혼할 때 너희가 나한테 준 이천오백이다. 이거 너한테 되돌려줄 테니 내가 너희 집에서 사는 거에 대해서 입 다물어. 뭐라고요? 이걸 저한테 왜 주세요? 저 받을 이유 없어요. 내가 줘야겠으니 받아. 합리적인 이유가 없으면 네가 계속 이렇게 불만 살 것 같아서 안 되겠어. 돈 다시 줬으니 내가 너희 결혼할 때 오천만 원 도와준 거다. 그러니 더 이상 토탈지 마. 기가 막혀서 아, 필요 없다고요. 받으라고 어른이 주는데 싫다고 너 너희 집에서 그렇게 배웠니? 그러자 남편이 자기야, 엄마가 정말 큰 마음 먹고 준비한 돈이야. 그냥 받아. 뭐라고? 야, 넌 지금 그런 말이 하고 싶니? 우리 아이가 잘못되었는데도 어머니 옆에 붙어 있느라 나한테 와 보지도 않아. 어머님에게 그러지 마시고 집으로 돌아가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머님이랑 같이 살아야 되겠으니 돈 받으라고. 야, 이 돈 너나 가져. 내 엄마 내가 모시고 살아. 그리고 난 너랑 도저히 못 살겠으니까 위자료나 준비해. 라고 하고 그렇게 집을 나와서 친정으로 갔습니다. 집으로 돌아간 지 몇 시간이 안 되어 다시 돌아온 딸을 보고 의아해하던 부모님께 집에서 있었던 일을 모두 이야기해드리니 아버지께서 그런 결혼은 유지하려고 애쓰지 말라고 인간 같지 않은 것들과는 같이 살지 말라며 아직 인생 많이 남았으니 절 위한 삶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부모님의 그 말씀들이 위로가 되고 용기가 나더군요. 그래서 남편에게 더 강력하게 이혼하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순간적인 기분에 이야기한 줄 알았다가 강력하게 나가니 당황해하며 뭘 이런 걸로 이혼하자고 하냐고 하더군요. 어머님도 제게 왜 이렇게 유난이냐면서요. 진짜 기가 막혀서 돌을 던진 사람은 이렇게나 모르나 봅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들의 말에 대꾸도 하지 않았어요. 다시는 마주하고 싶지도 않아서 다음날 바로 이혼 전문 변호사에게 의뢰를 하여 이혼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힘들게만 느껴졌던 소송 기간이었는데 이제 다음 주면 이혼이 마무리가 될 듯합니다. 제 인생에 있어 너무 힘든 시기가 바로 결혼 기간이라 잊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게 없었던 세월이라 생각하며 앞으로는 나만을 생각하며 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